자, 형님들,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우리 또 약 벌써 6차전인가요? 백곰파와 함께하는 맞짱 대회. 오늘은 봉자 버전입니다. 8만 1000세라씩 준비를 했고요. 총 100번의 기회가 있어요. 100번의 기회 중에 많이 먹은 친구가 이기는 걸로, 나중에 어떻게 됐든 뭐 증폭 보호권이 됐든 아니면 증폭권이 됐든 강화권이 됐든 어떻게 됐든 총량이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매국 패턴이야.
자, 그래서 형님 우리 일단은 선공 후공 정해야 되잖아.
네.
어떻게 정하실래요? 가위바위보?
네.
가위바위보. 하나 둘 셋 하면은 찌, 뭐 빠, 묵 이렇게 얘기해요.
네.
하나 둘 셋 찌!
묵. 어 delay. 선생님 delay.
디스코드인데 delay가 어딨어
어 어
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진주씨. 예예예.
어 예 예.
<laughs> 예예. 바로 내라고 하는 건 뭐지?
예. 어.
자신 있나 보지?
아유, 아유 잘못 들었네.
<laughs> 아니, 일단 어떻게 하실래요?
아유. 예예예.
이기셨으니까 성공하실래요? 후공하실래요?
제가 뒤로 할래요, 뒤로.
아, 후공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먼저 성공할게요.
네. 예.
하, 형님들 이거 빨리 떠야 돼. 아니면은 큰 거 와야 된다. 자, 갑니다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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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구요. 너무 좋구요. 나이스. 아, 좋았어요. 너무 좋아요. 너무.
어. <laughs> 먼저 할걸.
오케이! 오케이! 안 나온다. 저기 안 나온다. 진짜, 진짜 안 나온다.
저 이거 이달의 아이템 뜰 때까지입니까?
아, 당연하죠.
<laughs>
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<laughs>
아, 완전 안 나온다.
4,000,000 원이다. 40,000,000 원이다. 어디 1,500 마무리가.
야, 저기다! 아, 저기 4천만 원짜리. 갑니다.
<laughs>
제발, 제발 두 배에서. 두 배. 야, 빨리 줘, 빨리 줘, 빨리 줘. 두 배. 아!
<laughs>
그렇지!
어.
아, 지고 있어.
어.
4,000 대 3,000이에요. 지고 있어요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
4,000 하나만 더. 4,000 하나만 더.
제발. 야, 81,000원이어가지고, 아, 제발. 아, 평소대로 또.
12 증폭권이다.
나이스, 안 나온다. 안 나온다. 아, 저거는 1%야.
90% 나올 거야. 90% 나올.
저거 무조건 1%야, 저거.
제발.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1,500 이라도 주세요.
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저걸로 끝이다. 저걸로 죽었다.
<laughs> 아니, 왜 이래? 왜 이래?
자, 안 나온다, 진짜 안 나온다, 진짜 안 나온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안 죽일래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아, 야, 어허, 야, 이게, 야, 바둑 두던 사람 어디 갔나?
아, 좀 안 뜨네.
어디 계세요?
어.
아유, 이거, 아하, 제발.
좀 안 뜰 때는 좀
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진짜 끝났다.
좀.
저거 끝났어. 저거 진짜 끝났어.
아니야. 아니야.
끝났어, 끝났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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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 나온다.
아, 왜 그래?
아까 운 좋다 그랬는데 안 나오죠?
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
망했죠? 안 나오죠? 망했죠? 안 나오죠? 망했죠? 운 좋다 그랬는데 안 나오죠?
잠깐만.
망했죠? 안 나오죠? 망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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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죠? 오케이.
아, 이거 큰일 났네. <laughs> 아, 제발. 아, 제발.
진짜 안 나와?
아, 12점.
진짜 안 나와?
어떡하지?
오케이, 형님, 제가 하나만 더 나오면 이깁니다.
어떡하지?
봉자 하지 마세요. 간다! 아, 근데 내가 여기서 하나도 안 나오면은, 완전 하나도 안 나오면 제가 지는 거잖아요.
어떡하지? 제발.
거짓말 하지 마. 근데 나 200개나 남았어. 안 나올 수가 없어.
제발.
수고연, 나 무조건 나옵니다. 수고연. 연연, 수고연. 게임 끝났죠? 무조건 나오죠? 여기서 나오는 거죠? 레전드죠?
이거 믿을게요. 선생님 망하게 해주세요. <laughs>
드디어, 아, 야, 잠깐, 마나 extract 거짓말하지 마. 마나가 왜 불타? 봉자가 불타는 건가?
선생님 망하게 해주세요.
아니야. 그럴 리 없어요. 이거 무조건 뜹니다. 떴어요. 이거 진짜 2배에서 초대박, 울트라 하이퍼 대박.
새벽기도 나가볼게요.
그렇지, 떴다. 와, 반짝인다.
선생님 망하게 해주세요.
온다. 큰 거 온다. 레전드다.
안 나와.
와! 와야지. 그치. 여기지. 다 왔지.
선생님 망하게 해주세요.
끝났지. 게임 못 봤지. 야, 저기.
선생님 망하게.
야, 엄마. 자, 얼마 안 남았, 자, 저기.
아이, 진짜 망했다. 제발, 제발. 어?
야?
어? 제발.
저,
어?
어?
진짜 종교 믿어볼게요.
거짓말하지 마.
어? 어? 어?
2배. 야!
어? 어, 뭔 상황인지 님들 안 보이구나. 선생님 망함. 아이, 미안해요. 님들 안 보였구나.
졌다.
그냥 선생님 망함.
<laughs> 아니지.
<laughs>
형님 아직 안 끝났어요.
일로 와봐. 선생님 망함. 아니요, 선생님 망했는데요?
아니, 안 끝났지. 우리 강화권 증폭권 남았잖아.
아니요, 그래도 망했는데요, 선생님은.
아니지.
아, 선생님 이거 가지고 뭐 하시게요?
아니야, 12 강화권이 나 2개나 있어.
전 12 증폭권이 2개나 있는데요?
아, 근데 내가 아니지.
제가 이겼는데요?
아니, 일단 결과값을 봐요.
<laughs>
일단 1,000만 원 차이야. 그치? 1,000만 원 차이인데 이 증폭권 강화권에서 이기면 되잖아, 내가. 여기 나 90% 뜨면 내가 이기는 거잖아요.
예. 해봐요.
해보라고?
<laughs> 해봐요.
일단 11에서 보여줄게. 하나, 둘, 셋.
으이구. 어휴.
하나, 둘, 셋.
셋.
하나, 둘, 셋.
어이구. 와, 야, 야, 와. 야. <gasps> 와, 5% 와. <gasps> 와, 1% 아닌 게 어디야. 엄청 잘 나왔네요.
아니지, 띄우면 2억이잖아요. 맞지?
어. 예.
5% 질러서 뜨면 2억이잖아.
예.
아니 이걸 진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선생님.
예. 해요.
봐봐. 여기서 이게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1%긴 한데 뜨면
해 봐요. 예. 알았어, 빨리 해요.
<laughs>
<laughs>
알았어, 또 빨리 할게. 아, 어이형, 아이, 봐, 여기 띄운다. 잘 봐라.
<laughs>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어. 어휴. 곰밑옥 이랬나?
이걸 이긴다고
어휴. 똥 냄새 나. <laughs> 아. <gasps> 아, 어디다. 3만. <laughs> 아, 의좋은 형제다. <laughs> 의좋은 형제다. 계속 수수료.
자, 일단 <laughs>
<laughs>
저한테 믿어주신 포인트를 써주셨던 약 108만 포인트 형님들, 아쉽지만 저를 믿으시면 안 됐었어요. 예.
음. <gasps> 못 걸었네. 아이고, 까비.
자, 아쉽지만, 네.
아이고.
전 또 졌고요.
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예. 매번 깝치는데 <laughs> 제가 결국엔 또 졌네요.
축하드려요.
일단은 백곰파 형님
예. <laughs> 응.
패배를 인정합니다.
으이, 으이. 아, 다시는 응, 응, 알죠? 응?
일단 예, 알겠습니다.
다시는 응? 응, 응, 알지?
까불지 않겠습니다.
<laughs>
예. 일단
<laughs> 아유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예.
아니요, 아니요.
어떻게 저기는 하나밖에 못 뽑았는데 제가 졌네요. 예. <laughs>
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!
표정 정말 한데, 아 아닙니다.
매드 쓸어버려. 하나, 둘, 티아메트. 티아메트 레전드. 아, 벨트 좀, 그게 벨트를 세 개나 되네.
야스.
멈춰! 멈춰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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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티아메트! 티아메트! 아, 일단 마법사. 자, 이제는 티아메트 뜬다. 간다. 큰거 온다. 큰거 온다. 큰거 온다. 큰거 온다. 큰거.
밑장 사랑해. 왜, 어떻게? 네, 요런 게임이었어요. 네. <laughs> 아, 형님들 또 쪼실까봐.